둘이, 둘이 편 갈랐어? <laughs> 아, 참. 이리 와. 너들 이리 와. 아이고, 눈치밥 먹어도 안 갈 거야? 아니, 천상 여기서 살아야지 뭐. 따라온대. 저도 우리 식구야. 따라와. 아이고, 오지 말라는데. 아이고, 애기 부린데 봐달래. <laughs> 봐달래. 봐줘. 에휴, 이것들이 왜 이렇게 너를 이렇게 싫어하냐. 네가 깡패짓 하니까 그래. 응? 응. 저도 봐달래. <laughs> 야옹하는 저도 봐달래. 어, 봐달래잖아. 이봐, 받아달래잖아. 아이고, 어, 어. 아이고, 받아달래. 아이고, 노인네 그래도 경계한다. 아이고, 오지 말래야. 아우, 지네 집이라고 오지 말라는 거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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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양보하고 도망가네. 아이고, 거기서 대기하고 있는데야. 봐달래. 같이 살지, 이놈아. 이렇게 걔를 이렇게 싫어해. 에? 꼴을 못 보겠어? 봐라, 기둥 뒤에 있잖아. 불쌍하잖아. 에이, 불쌍해요. <laughs> 야, 어디 인물사진 좀 찍어볼까요? 어디 어디 얼로 가.